안녕하세요. 서예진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슬옹 노무사입니다.
노무사님, 혹시 굿파트너라는 드라마 아시나요?
그 이혼 전문 변호사 얘기 맞죠? 잘 보진 않는데 그냥 듣고는 있습니다.
그 드라마를 보면 정말 여러 가정에서 불륜으로 고통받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저는 그 드라마를 볼 때마다 회사에서 개인 사생활의 불륜을 사유로 징계를 할 수 있을지, 할 수 있다면 어느 정도까지 가능할지가 항상 궁금하더라고요.
하, 역시 대표적인 노무사 직업병 중에 하나네요.
확실히 인사 노무 이슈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 말 나온 김에 오늘은 직장 내, 직장 외 불륜과 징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노무사님, 불륜이 징계 사유가 될 수 있을까요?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요.
아주 위험한 발언 하시네요. <laughs> 노무사님은 징계 사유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무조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회사에서는 일반적으로 취업규칙을 통해 직장질서 위반 행위 등에 대한 징계 사유를 정해두고 있죠.
원칙상 개인의 사생활에서 발생되는 비행위는 기업 질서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면 징계 사유가 될 수 없다고 보지만, 불륜은 보통 품위유지 위반이나 직장질서를 문란하게 하거나 회사 명예를 손상시킨 경우에 해당돼서 징계 사유가 될 수는 있습니다.
징계가 가능하다면 가장 강력한 징계 해고까지도 가능할까요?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불륜을 한 근로자의 직책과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뭐 사내 불륜인 건지, 이런 여러 가지 사항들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직장 외 불륜이 아니라 직장 내 불륜이라면 징계 수위가 더 높아질 수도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렇죠. 분쟁 사례를 살펴보면 불륜 상대가 사내 인원이 아니고 동호회에서 만난 사람이라 그로 인해 업무에 지장을 준 사실이 없는 점 등이 고려되어서 양정이 과도하다고 판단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반면에 사내 불륜의 경우에는 소수의 인원이 근무하는 작은 사업장에서 특정 직원 사이의 불륜이 회사의 분위기를 매우 저해할 우려가 있다는 점이 징계의 정당성을 강력하게 뒷받침하기도 했습니다.
노무사님, 사내 연애는 회사 복사기까지 알고 있다고 <laughs> 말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사내 불륜도 숨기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당사자가 끝내 불륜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추정만으로는 징계가 어렵지 않을까요?
보통 회사에서는 근로자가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경우 법인카드 부정사용이나 근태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혹은 내 외부 고발자의 연락을 받으며 부정행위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뭐 이혼에서는 확실한 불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회사에서 징계를 하는데 꼭 불륜이 확실하게 입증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회사에 미친 악영향을 입증하는 게 더 중요하죠.
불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의심할 만한 행위가 있었고 그 행위로 인해 회사에서 물의가 빚어질 정도의 이슈가 있었다면 그 정도로도 징계 사유는 될 수 있는 거네요. 그리고 가끔 정의감이 무척 투철하거나 불륜 직원들에 대한 악감정이 심한 동료분들이 정확히 확인되지도 않은 사실을 회사 내부적으로 공유를 한다거나 심지어 회사 외부 관계사에 얘기를 한다거나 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요.
뭐 이런 경우에도 직장 내 분위기를 저해하고 회사의 부정적인 평판을 만드는 등 기업의 사회적 평가를 훼손할 염려가 있는 경우라면 그 행위도 징계 사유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유의하셔야 합니다. 결국 개인의 불륜에 대해서 직장 내 징계가 가능한 것이냐에 대한 그런 핵심 부분은 직장 질서를 문란하게 하거나 회사의 명예를 손상시킨 경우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개인 사생활 영역인 불륜에 대한 징계가 가능한가에 대해 중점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노무사님, 굿파트너에 너무 빠져가지고 열심히 보고 계신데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제가 불륜 관련 징계사를 찾아보니까 현실은 더 지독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훨씬 사실관계가 복잡한 경우가 많아서 신중한 법적 판단이 필요하답니다.
네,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